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늘 알아볼 소식은 급전이 필요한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고려하시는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특히 합법적인 방법과 불법적인 방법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과 착한 업체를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 많은 분들이 인터넷 검색을 통해 카드 현금화라는 방법을 접하게 됩니다. 신용카드의 잔여 한도를 이용해 현금을 융통하는 방법인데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불법 업체들의 과장 광고나 사기 행위로 인해 피해를 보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안전하게 현금화를 진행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업체를 선택할 때 신중해야 합니다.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지, 홈페이지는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불법 업체들은 대개 유령회사이거나 온라인상에 제대로 된 정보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과도하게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과도하게 요구하는 업체는 피해야 합니다. 합법적인 업체의 수수료는 대개 천십오 퍼센트 선이며 수수료를 투명하게 공개합니다. 만약 상품권 현금화를 진행했는데 카드사에서 연락이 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황하지 마시고 상품권을 정상적으로 구매했으며 실제 사용 목적이 있음을 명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불법적인 카드깡의 경우 카드 이용이 정지될 수 있으며 심할 경우 법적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착한 업체를 구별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사업자 등록증을 명확하게 공개하는지 확인합니다. 둘째, 상담 시 수수료와 절차를 상세하게 안내하는지 확인합니다. 셋째, 다른 이용자들의 후기를 꼼꼼하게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개인정보 보호를 철저히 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전한 업체는 개인정보 유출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보안 시스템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때로는 유용한 선택이 될 수 있지만 그만큼 위험성도 높습니다. 불법적인 방법은 절대 이용하지 마시고 합법적인 방법을 통해 안전하게 현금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현금화 이후에는 반드시 상환 계획을 세워 신용관리에 소홀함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부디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